갑자기 많은 그리스도인이 사라집니다. 그때 두 사람이 함께 있다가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라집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휴거라는 것, 하루라도 더 빨리 오길 바라는 나의 간절한 소망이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천국에선 가장 천한 것이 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있으면 이 세상은 곧 끝난다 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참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절대적 그 입국 조건은 거듭남입니다. 천국에 이르렀을 때도 일단은 거듭났는지 확인을 할 거고, 아마도 두 번째 질문은 당신 여기 혼자 왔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 만약에 혼자 왔다고 대답한다면 천사가 다시 한번 쳐다볼 겁니다. 어떻게 혼자 오실 수 있었습니까?
드디어 천국에 왔다. 천사가 나의 거듭남을 확인해 주었을 때까지는 기분이 정말 좋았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받은 질문에 나는 할 말이 없었다. 생각해보면 휴거가 되고 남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나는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만 있었다. 그리고 천국에 왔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왜 그랬을까? 라는 후회였다.
어떻게 혼자 올 수 있습니까? 천국에. 당신의 아우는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어머니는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평생의 벗이라고 생각했던 그 친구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틀림없이 되물어볼 겁니다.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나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영혼을 건져야겠다는 것은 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이, 영혼을 건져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나에겐 없었다. 이러한 마음이 드는 나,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인가?
호수에 돌을 던져보면 떨어진 그곳에서부터 파문이 일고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강하게 일어난 물결의 힘으로 호수 끝까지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복음도 그러합니다. 먼저는 내게 떨어진 그 복음이 내 인생에 큰 영향력을 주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창세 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계획되어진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나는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또 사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후회했던, 정말 눈물 가운데 후회했던 순간이 없습니까? 가까운 사람들의 죽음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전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시도해보질 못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한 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가 얼마나 후회하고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까?
나는 천국에 갔을 때 절대로 후회하고 싶지 않다. 전할 수 있었을 그때에 전했으면 분명히 더 좋았을 것이다.
성경은 주님이 곧 오신다라는 긴박감 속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앞서간 모든 성도가 그 긴장감을 갖고 세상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주님을 역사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성도가 주님을 멀리 있다라고 느끼는 것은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힘들게 지켜져 온 이 복음의 역사, 내가 한 번 전하지 않음으로 결코 없던 셈 치고 싶지 않다. 나는 이 역사를 세상 끝날까지 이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다.